안녕하세요. 제주밥아저씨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물건은 남원읍 의귀리에 소재한 투자용 토지입니다. 영상부터 보시죠. 제주 이 공항이 발주되면 남원도 최대 수혜지 중에 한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거리적으로 입지도 그렇고 서귀포 시내로 가는 길목이니 당연히 개발되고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. 주위에 유명한 부영 해비치 골프장 있고요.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에 남원과 표선바다가 있으며 이십 분 거리에는 서귀포 시내이니 타운하우스나 펜션 단지로 개발하면 딱인 자리입니다. 현장 답사 때 보니 이 차선 도로를 끼고 있으면서도 조용하며 정말 양지바른 자리입니다. 이번 물건의 위치는 남원읍 의귀리이며 지목은 임야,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면적은 두 필지로 총 육천팔백칠십일, 평당 오십만 원이며 총 삼십사억 삼천만 원에 나왔습니다. 투자용이나 투자 후 제이 공항 발주 시 같이 개발하면 상당한 호재로 나타날 듯합니다. 당연히 총금액에서 절충도 가능하고요. 제이 공항 관련 성산 쪽으로 투자하시려는 분에게는 전체 평수와 가격대 모두 딱 좋은 물건입니다. 보시면 더 좋은 자리입니다. 조용하니 집 지어놓으면 육지분들 세컨하우스로 정말 좋아할 자리입니다. 투자 가치가 높은 토지입니다. 구경 한번 오세요. 정말 좋은 자리입니다. 문자 메시지 상담 가능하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